여기 서봐. 이쪽에 서봐, 이쪽에. 이렇게 딱 서봐.
돼지 코잖아. 이상하잖아.
인사해봐.
안녕하세요. 아, 콧구멍 너무 커.
구멍 뚫어놨어. 숨 쉴 수 있어.
아니, 그게 아니고 코가 너무 크잖아.
이리 와봐. 빨리 빨리 해봐.
되게 못생겨 보이. 돼지 같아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박대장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
여기 고춧가루 아니구나.
알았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수박대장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
안녕하세요. 수박대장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.
구박대장입니다.
구박대장입니다. 수박대장 유튜브 5,000명 돌파! 구독자 말 안 했어. 다시 할래.
응.
수박대장 유튜브 구독자 5,000명 돌파!
너무 귀여운 척 하지 마. 재수없어.
아.
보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. 알고?
기가 막힌 뭐 하라고?
<laughs>
기가 막힌 이벤트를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었는데요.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
근데 우리가 댓글 남겨달라고. 근데 우리가 아니다.
중에서 무려 3분이나 당첨이 됐습니다.
아니야. 아, 당첨된 거 아니야.
<laughs> 당첨 아니야?
<laughs> 그거 아니고. 그 중에서 무려 3분이나 크로커다일 게코를 달라고, 이벤트 상품으로 달라고 하셨어요.
응. 그랬구나. 이게 웃긴다.
크로커다일 게코를 달라고 하셨습니다.
그래서요? 첫 번째 이벤트 상품은
크로커다일 게코.
크로커다일 게코를 드립니다. 수박대장 유튜브를 구독과
구독과 이쪽 손으로 좋아요.
좋아요, 구독, 좋아요 하시고 댓글로 더.브.리.더.스 5행시 아니면 수박대장 4행시 남겨주시고 그 중에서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으시는 분을 선정해서 크로커다일 게코를 보내드립니다. 아이디어를 주신 이분은 연락주시면 수박대장이 직접 해칭한 알비노 leopard gecko를 보내드려요. 더불어 더브리더스에서 분양하는 모든 생물 20% 할인 들어갑니다.
20%
끝!